안녕하세요. 인사이드 홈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상주에 있는 이십 평 목조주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집은 단열재가 무려 사백 밀리미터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엄청난 단열을 자랑하는 상주 이십 평 목조주택을 같이 한번 만나보시죠. 이 집은 외장재가 독특한데요. 규화목이라는 독특한 외장재를 사용했습니다. 나무를 실리카액에 넣어서 단단하게 만들어서 변형이 적고 관리하기가 편하다고 합니다. 독특하면서 쓰기 편한 외장재가 인상적입니다. 무엇보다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은 단열이죠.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단열재가 사백 밀리미터가 들어가 있어서 한여름, 한겨울에도 시원하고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집입니다. 단 열의 소환기 장치가 없어서 패시브하우스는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집은 공항목재로 만든 패널로 시공을 해서 견고하고 튼튼한 골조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자, 실내를 볼까요? 조금 독특하게 유럽 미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것을 여러 공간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넓은 개방감을 주는 공간에 어울리는 유럽 미장의 내부 마감을 선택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층고 역시 상당히 넓어서 개방감이 있고요. White and wood로 디자인된 주방 인테리어도 인상적이네요. 침실은 아늑한 분위기로 연출했습니다. 독특한 실내 마감이 눈에 띄네요. 화장실과 세면대, 샤워실을 분리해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구성했습니다. 게스트룸도 이색적입니다. 손님을 모시기에 아늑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상주에 위치한 이십 평 목조주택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집을 시공한 주택백화점은 북유럽 자재들을 직수입해 좋은 가격과 좋은 스펙으로 주택을 시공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